거절해도 괜찮습니다. 법륜스님. 법륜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싫은 건 싫다고 말하세요. 그래야 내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다. 우리는 종종 거절을 잘 하지 못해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남에게 끌려가는 때가 많습니다. 싫다고 말하면 상대가 실망할까 혹은 관계가 틀어질까 봐 거절하지 못할 때가 많지요. 그렇게 자꾸 맞추다 보면 결국 내 마음만 지칩니다. 거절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용기입니다. 가볍게 그러나 단호하게 거절하세요. 잘 거절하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. 오늘의 말씀이 당신 마음에 남길 바랍니다.